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본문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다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모든 것이란 것은 사람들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먹을 것, 입을 것, 쓰고 사는 모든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밖에도 사람의 욕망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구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으로 삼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찾으라고, 그리하면 세상에서 필요한 모든 것까지 저절로 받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나는 부자다, 나는 부유하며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저와 여러분들이 자랑한 동안에는 참된 행복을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구원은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러한 선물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어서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것이 마음이 가난한 것을 깨달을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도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친구들 사이에서 혹시 오해가 생기든지 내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바로 가서 사과하고 오해된 것을 풀어야지만이 우리들의 마음이 편안한 줄로 믿습니다. 만일 그것을 풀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우리들의 마음이 편할 수가 없습니다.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밤에 잠자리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을 저질렀을 때 곧 지체하지 않고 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통회 자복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세상 어느 것에도 누리지 못했던 행복을 안겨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죄를 품고 있으면 결단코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의 슬픔을 나눈 것은 행복한 사람이 되는 그러한 일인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들의 생활에 성령의 열매를 맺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열매가 여러분들 맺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 마음속 안에 성령님을 모셔드리시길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속 안에 계실 때 성령이 그 열매를 맺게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도록 우리가 그 성령님을 모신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죄와 성령이 같이 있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활이, 우리의 영혼 상태가 성령 하나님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적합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의 생활을 성경과 저와 여러분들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성경을 읽는 습관을 우리는 길러야 됩니다. 이 습관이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참 행복을 가져다, 가져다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밀한 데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기도는 어떠한 소원을 아뢰는 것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귀를 기울여서 듣는 일도 되는 것입니다. 기도 가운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본 여러분들 경험 있으십니까? 위대한 사람들은 규칙적으로 기도하는 그러한 시간을 정했습니다. 하나님과 특별히 만나는 그러한 시간을 저와 여러분들도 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서로 만나서 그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정하고 그 약속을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 더군다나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웃의 흠을 잡는 데만 습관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이건 불행한 일입니다. 더군다나 내 이웃이 희생됨으로 내가 덕을 좀 보려는 일을 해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웃의 장점을 칭찬을 하면 이웃도 나의 장점을 보고 칭찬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이웃을 비난하면 이웃도 나를 비난하게 되는 것입니다. 험담은 험담을 부르고 칭찬은 칭찬으로 갚아지는 줄로 믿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라고 우리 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서로 용서하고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웃이 잘못을 했을 때 용서를 못할 때 결코 그 사람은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가리운데 여기 어떤 사람이 이웃의 허물만 들추어내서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나는 사랑이 없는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하는 증거밖에 아니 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웃의 잘못을 용서하고 화목하는 사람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동안에는 물결 위를 걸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거대한 물결을 앞에 가로막고 있는 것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않았을 때는 무섭게 달려들던 물결만을 봤던 이 베드로가 그만 겁을 나서 물속에 빠져들고 말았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도 지금 불안의 시대에 우리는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마치 갈릴리, 갈릴리 바다 넘실거리는 물결 위를 걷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긴장과 불안 그리고 공포와 고민 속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결만 보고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당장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물결 뒤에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평안해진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우리 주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이 찬양이 여러분들의 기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너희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흔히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또 잘못된 관심 때문에 자기를 바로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남이 나를 보는 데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옷을 입을 때도 남이 어떻게 볼 것인가, 길을 걸어도 말을 해도 무엇을 해도 남이 나를 보는 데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답게 살아가지 못하고 남에 의해서 꼭두, 꼭두각시 노릇을 할 때가 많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은 항상 울다가 웃다가 이렇게 해야 되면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이 자기를 아는 것도 잘못 알 때가 많습니다. 나는 무엇이 훌륭한데 어디가 잘났는데 하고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의 가장 중요한 존재인 것처럼 과장을 해서 착각에 빠지기 쉬운데 이것도 불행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되면 교만하기가 쉬운 줄로 믿습니다. 반면에 자기의 부족한 것만 너무나도 생각하는 것도 불행한 것입니다. 나는 돈이 없는데, 나는 이렇게 학식이 없는데, 나는 배운 것이 없는데, 이렇게 나는 말할 줄을 모르는데, 난 잘생기지 못했는데, 나는 몸이 약한데, 이것도 불행하게 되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낙심하기가 쉽습니다. 우울증 걸리기가 쉽습니다. 자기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대개 이런 사람들의 마음에는 무서운 중환자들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실제 아무런 비난을 받지 않아도 이제 나는 이런 비난을 받고 있지, 남이 나를 흉을 보지, 나를 업신여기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열등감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어디 어떤 두 사람이 정색을 하고 이야기를 하는 것만 봐도 그들이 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으로 이렇게 오해를 하는 것입니다. 서로 웃기만 해도 자기를 보고 비웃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런 태도는 그리스도인의 태도가 아닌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안에 있는 나를 볼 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과거를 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현재를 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미래를 보여주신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를 부르실 때 내가 장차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고 말씀해 주셨고 이 말씀을 이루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의 가능성을 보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귀한 책임을 맡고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모세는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있을 때 무엇을 할 것인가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모세 손에 들렸던 지팡이로 반석을 쳐서 물을 얻었고 홍해를 갈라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지팡이를 꼭 잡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불행할 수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세상 어느 곳에서도 느끼지 못했던 평안과 기쁨 그리고 만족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오늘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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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원합니다.